사고수라는 게 있잖아요. 사고수라는 게 이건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보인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점사를 보다 보면
네. 네.
이게 어떻게 보이나요?
물에 가갖고 물에 빠져 죽을 운이 그게 죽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응? 그 다음에 뭐 차 교통사고, 차 운전들 많이 하고 하지만 다 그런 거는 아닌데 정말로 이렇게 사고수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다 틀리는 거예요. 그 차 사고수라는 거는 그냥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통틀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차 사고라 하면은 내가 길 가다가 차에 받치는 것도 차 사고인 거고, 내가 택시 타고 내리다가 저거 했는데 뭐 하다가 그냥 슬쩍 건드려도 그렇게 차 사고인 거고, 내가 운전을 하고 가다가 해도 차 사고인 거고, 그러니까 그 사고 차 사고다 뭐 이런 사고수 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보편적으로 통틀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 갖고들 이렇게 조금 많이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게 보이나요? 예견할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럼 어떻게
그래서 몇 월 달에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게 한 달 상간에 하루 상간에 끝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다가 보면은 그 시기적으로 있어요. 한 달, 두 달. 이렇게 점사를 보고 이랬을 때에 몇 쉽게 얘기 들어서 이제 피디님이 이제 이렇게 와갖고 점사를 본다 이렇게 하고 이러는데, 우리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제자들이 얘기할 때 보면은 다 음력으로 얘기를 해요. 양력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음력으로 얘기를 해줘서 못 알아들으면 그때는 이제 그 날짜에 대해서 양력으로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해주기는 해요. 그 음력으로 이렇게 했는데 해갖고 근데 이 지금 7월 달에 왔어요. 7월 달에 와서 점사를 봤어. 음력으로. 7월 달에 와서 음력으로 봤는데 이렇게 했는데 한 9월 달, 10월 달에 사고수가 들어오는 거야. 이때는 조심을 하라는 얘기죠. 이때는 진짜 하다가 보면은 진짜 차 사고가 될 수 있는 거고, 내가 길 가다가 낙성을 해도 그것도 사고인 거예요. 사고수가 들어오는 거거든. 근데 그때는 뭐냐 하면은 정말이지 차 사고가 들어오는 건지, 예? 요렇게 했을 때는 구체적으로 한 가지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얘기하죠. 운전을 하고 간다고 나 혼자서 100% 조심을 한다고 해갖고 사고가 안 나는 건 아니고, 옆에 와서도 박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뒤에 와서 박을 수도 있는 거고, 자기 혼자 차 사고 나다가 굴러가다가 <laughs> 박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럴 때 이렇게 해갖고 차 사고 이렇게 좀 들어오니까 조금 이때는 조금 주시해라, 조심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죠. 네.
그러면 그게 점사만 봐야지만 알 수 있나요?
네.
아니면은 그 점사 보러 오는 분 뭐 꿈으로도 예견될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있어요. 있는데요. 모르겠어요. 뭐 다른 제자분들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이 저의 집에 와서 법당에 들어와서 점사 보는 손님에 한해서 사주를 갖고 얘기를 해주고 하죠. 바깥에 나가다가 보면 저도 식당에 가서 밥 먹다가 보면 그 터가 어떤지 왜 감이 안 잡히겠어요. 근데 전 말 안 해줍니다. 전 말 안 해요. 괜히 싫었고 값어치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전 말 안 해요. 그래서 집에 어느 때에 제가 이제 진짜 소위 무당이라는 거를 알면은 바깥에서 울렁술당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저 말 안 해줍니다. 전 안 해줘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몇 번씩 하잖아요. 그렇게 보고 싶으면 집으로 오세요. 그래요. 전 바깥에 나가서 그렇게 실없게 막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집 안에 법당에 들어와서 점사 보시는 손님에 한해서 해주기는 합니다. 그 대신 요즘에 시국이 또 시대가 시대니까 그래서 또 점사를 보시는 분이 이렇게 와갖고 전화 상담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보면은 또 얼굴 보고 하면은 좀 더 저거 하니까 영상통화를 이렇게 보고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진짜 그렇게 단독적으로 여러 사람이 있고 이런 데에서 바깥에서 그러는 것보다 영상통화를 한다 그래도 혼자 보거든요. 그렇게 하면 영상통화를 하면서 점사를 정식으로 제가 법당에 여기 앉아서 전화기 놓고 이래 해갖고 서로 얼굴 저기 봐가면서 영상통화로 봐가면서 그렇게 해갖고 점사를 봐줍니다. 그냥 바깥에서 했는데 저희 손님 전화에다 불을 밝히고 계속 왔다 갔다 하시고 이러는 분들은 저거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조금 전화로 물어볼 수가 있어요. 아, 뭐 이래저래 하고 그러는데 소위 우리 상가집 가도 돼요? 오늘 이렇게 하는데 뭐 진짜 꼭 가야 되는 집인데 어떻게 할까요? 가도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바깥에 있거나 있을 때 전화가 오면은 그런 손님에 한해서는 조용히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리 자꾸 하니까 안 갔으면 좋겠다. 안 그러면 다른 사람으로 해서 부주금만 보내라, 보내라 이런 식으로 하든가. 그러면 이제 정말로 가야 되는 집이다 이러면 거기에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조심을 하고 요렇게 요렇게 갔다 와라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는 가르쳐 주기는 해요.